저 잠깐 이거 실험 좀 해봐도 되나요? 좀비로드? 어차피 입구로 끌고 갈 건데 좀비로드 혼자 1옵션을 한번 조져볼게요. 자, 여러분들 좀비로드 1대1 독식으로 1옵션만 싸서 한번 잡아볼게요. 왜냐면은 어제 제가 1옵션 싸봤는데 오크 변신은 빨리 하더라고. 그냥 혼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페 파워는 53입니다. 스페 53. 어차피 좀비로드는 느리기 때문에 이렇게 무빙으로 1옵션으로. 와, 야, 벌써 멘트 떴는데? 야, 벌써 멘트 떴는데, 이거? 이제 오크 변신 할 것 같은데? 야, 오크 변신했다. 야, 이거 혼자서 잡아지네. 스페 53인데. 스페 파워 60이나 70 나오는 사람들은 그냥 잡겠는데? 자, MP 1800 썼구요. 자, 여기서 이제 마녀 물약 먹어야죠. 자, 마녀 물약 먹었습니다. 일단은 멘트 빨리 떴고, 오크 빨리 변신했어. 일단 오크 변신까지는 금방 뺐습니다. 자, 이제 무빙 안하고 주문 물약 먹으면서 그냥 제자리에서 한번 날려볼게요.
야, 다 빠지네, 혼자. 제가 스펠이 53인데 혼자서 잡아지네요, 이게. 제가 MP 2400 썼거든요? 좀비로도 족밥이네. 근데 거지네. 나중에 인원 안 나오면은 그냥 법사 혼자서 잡아도 되겠다. 저기 구석에 끌고 가서. 제가 왜 이거를 왜 했냐면요, 어제 좀비로드 잡을 때 그냥 일옵션만 날렸어요. 근데 오크 변신을 존나 빨리 하는 거야. 오크 변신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빨리 잡힌다는 거거든요. 피가 많이 단다는 거거든. 갖고 야, 이거 잘하면은 혼자 잡을 수 있겠는데 생각하다가 오늘 이제 어차피 적혈도 없으니까 오늘 한번 실험삼아 잡아봤는데 혼자서 그냥 잡아버리네요.